해외 취업 포트폴리오는 예술을 해야 합니다. 아, 한국처럼 포트폴리오를 만들면 정말 큰일 납니다. 그러면은 해외에서 취업이 되는 포트폴리오 스타일을 가르쳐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아, 제가 호주를 와서 한국에서 대학을 나와서 어, 호-, 한국에서 취업을 하고 한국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호주에 왔어요. 이걸 가지고 취업을 하려고 하는데 몇백 군데를 넣어도 취업이 아예 안 되고 전화 한 통조차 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주 시간이 많이 지나고 나서 제 포트폴리오 스타일이 호주, 그리고 호주를 넘어서 해외에 맞지 않는 포트폴리오 스타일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어, 그러면 아, 그 실력을 어떻게 아느냐? 제가 단적인 예 딱 두 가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아, 먼저 해외 취업은 링크드인이 잘 되어 있어야 돼요. 링크드인은 해외에서 보는, 어, 취업 웹사이트 같은 건데요. 취업 소셜미디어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이 잘 돼 있어야 되는데 제 링크드인을 예로 설명을 드릴게요. 링크드인에 들어가면 저와 비슷한 디자이너나 뭐 경력이 비슷한 분들을 볼 수가 있었, 있어요. 그분들의 포트폴리오를 볼 수가 있는데 그럼 자신의 디자인 수준과 비교를 해볼 수 있겠죠? 이렇게 한번 쭉 보시면 여러 디자이너들의 예, 프로필을 볼 수 있고, 뭐 제가 지금 호주 멜버른에 있다고 하면 호주 멜버른에 있는 비슷한 수준의 디자이너들을 한 번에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두 번째는 비핸스입니다. 최근 디자인 포트폴리오 상담을 하다가 사실 조금 충격을 먹은 적이 있었는데 비핸스를 안 하는 디자이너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비핸스를 하라는 거는 본인의 포트폴리오를 거기다 올리라는 의미가 아니라 어도비에서 만든 글로벌 포트폴리오잖아요. 여기서 디자인 아이디어나 영감을 얻고 본인의 수준이나 위치도 파악하라는 의미였어요. 어, 디자이너는 정말 많이 봐야 돼요. 저는 지금 십오 년이 <laughs> 경력이 넘었는데요. 아직도 아침마다 영감이 될 만한 디자인을 매일 보고 있어요. 그래서 눈높이를 높이고 어떤 디자인을 하던 잠재의식에서 튀어, 튀어나올 정도로 감각이 몸에 배어 있어야 해요. 비핸스는 정말 수준 높은 디자인들이 많이 있고 그걸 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본인의 눈높이도 이 정도로 높여서 봐야 돼요. 제가 두 가지 예를 든 이유는 본인의 포트폴리오 수준을 이 정도로 올려서 수정을 해야 한다는 예를 든 겁니다.
저는 해외에서 멘토 디자이너를 찾기가 어렵잖아요. 왜냐하면 제가 시니어 디자이너인데 시니어 디자이너는 보통 뭐 작업 지시나 이런 거를 받지 않고 본인의 역량으로 디자인을 해요. 보통 이런 것들은 뭐 리드 디자이너가 아니고서는 저한테 디자인 피드백을 주기가 어렵기 때문에 본인이 할 수 있는 디자인 역량으로 모든 디자인을 해야 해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디자인 수준은 난 잘하니까, 난 시니어니까, 난 잘하니까, 근데 저 경력은 이 정도면 괜찮으니까 라고 절대 생각하시면 안 돼요. 비핸스를 보면은 정말 감각이 탁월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의 디자인 퀄리티를 항상 의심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매, 그래서 매번 이제 본인의 디자인을 클라이언트한테 보낼 때 부끄럽지 않을 정도인가 하고 자문을 하셔야 돼요. 아니면 내가 이거를 포트폴리오에 실었을 때도 자랑스러운 결과물인가, 그 정도로 항상 본인의 퀄리티 체크를 해봐야 해요. 그래서 결론은 본인의 포트폴리오를 비핸스에 보냈을 때 부끄럽지 않을 정도로 수준을 올리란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과 갭 차이가 많이 나죠. 한국에서 비핸스처럼 디자인하면 아, 예술하냐? 이런 얘기 들으실 거예요. 근데 해외에서는 그렇게 디자인하면 아무도 쳐다보지 않습니다. 본인이 생각했을 때 아, 디자인 잡지에 실리는 그런 예, 아, 나 예술한다, 그런 정도로 디자인을 고치셔야 돼요. 혹은 디자인 포트폴리오가 없으시다면 그런 스타일로 다시 한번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어, 제가 지금 단적인 예를 두 가지를 들었는데 어, 다른 방법도 있어요. 본인이 좋아하는 에이전시, 글로벌 에이전시나 이런 것들을 항상 홈페이지를 눈여겨보면서 그 수준에 맞게 본인의 역량을 끌어올리는 것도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본인의 디자인 수준을 절대 현재에 안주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포트폴리오를 수정을 하고 나면 입사를 지원했을 때 연락 오는 곳이 다릅니다. 예를 들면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곳이지만 그래도 나한테 연락이 올 것 같다라고 하는 지원하는 곳과 내가 정말로 가보고 싶었던 곳 이래 연락을 하잖아요. 포트폴리오가 다르면 그런 곳에서도 연락이 옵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항상 살피시고 고치고 또 고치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하쿠나 마타타 하세요. 안녕!